할게요. 왜냐면은 너무 늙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의 인식이 너무 아빠 같고 할아버지 같은 그런 모습이 너무 인식돼서 남친스러운 모습도 보여주고 싶습니다. 깐머리도 좋지만 그래도 덮은 머리 명섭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젊어져야지 젊은 친구들도 저를 좋아해 줄 테니까요. 저는 빙수 좋아합니다. 맨날 빙수 먹는데요. 어제도 먹었고요. 또 오늘도 먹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어려운데? <laughs> 현희 선생님 하겠습니다. 왜냐면 현희 선생님 덕분에 노래를 시작하게 됐고 또 가수 된 동기도 현희 선생님 덕분이기 때문입니다. 고냥이 하겠습니다. 강아지는 너무 발랄하고 고양이는 제 성격과 비슷해서 밝고 또 점잖은 면이 있어서 좋습니다. 평생 다른 사람이 내 얼굴 못 봄, 평생 내가 다른 사람 얼굴 못 봄. 저는 사람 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다른 사람이 제 얼굴 못 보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행복한 71억이 있어야지 행복한 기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앞으로 결혼에 대해서는 생각은 별로 없기 때문에 썸 타기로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조명섭이의 양자택일이었습니다. 안녕. 뿌르뿌뿌뿌.
네, 뿌라뿌빠뿌뿌. 요즘 그야말로 정말 핫한 트롯 대세 두 분이죠. 28위를 차지한 김수찬 씨의 사랑만 해도 모자라, 그리고 조명섭 씨의 양자택일까지 만나봤습니다. 조명섭 씨 빙수 좋아하는 거 제가 익히 잘 알고 있었는데 요즘 어머님들이 사무실로 그렇게 전화를 하신답니다. 우리 애기 찬 거 많이 먹으면 배탈 난다고, 예? 따뜻한 거 먹이라고. 참고로 저는 빙수 아니라 빙하를 먹어도 그 누구도 전화를 주지 않으십니다. 예, 저에게도 좀 관심을 주시고. 아무튼 조명섭 씨, 이 어머님들의 사랑 많이 받는 거 개인적으로 정말 부럽고 행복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이 기세를 몰아가지고요, 명섭 군이 곧 콘서트를 한다고 합니다. 콘서트. 그러니까 우리 조명섭 씨를 사랑하는 어머님들, 또 다른 팬분들 찾아가셔서 힘을 팍팍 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